역시 사이즈가 너무 정확하게 왔습니다. 에이, 시키던 데서 시켜야지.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반갑네요. 자, 이거 왕창 사왔습니다. 다이소에 있는 거 싹 가지고 왔는데 이게 생각보다 많진 않아서 부탁 좀 드렸어요. 더 좀 갖다 달라고. 천 원이고요. 보니까 다이소에서 수입을 하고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은 다른 데서는 안 판다는 거겠죠. 요리에, 요리할 때 쓰는 거죠. 잼발로고. 이거를 왜 많이 샀냐면 게코를 입양해 가시는 분들 중에 insect pie를 먹이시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분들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이렇게 하나씩 보내드리려고 좀 샀습니다. 더 많이 살려고요. 그다음에 이런 핀셋, 이것도 다이소 건데 진짜 좋아요. 손도 안 아프고, 긴 핀셋도 물론 이제 뭐 좋긴 한데 저는 짧은 게 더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짧은 게. 뭐 경매 입찰 하셔가지고 낙찰 받으신 분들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리잖아요. 그때 이제 필요하시다고 말씀 주시면 이거 하나씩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게요. 굉장히 좋습니다. 뭐 애들 크레들 피딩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뭐 여러 가지로 쓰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자, 오랜만에 귀뚜라미. 저는 이런 사이즈를 항상 주문을 하는데 추석 때 이제 배송했던 그 업체는 다 품절인데 거기 한 군데만 남아있는 거예요. 어떡해요? 급한데 사야지. 네, 샀더니 역시나 돈 버렸죠. 이게 한창 성수기고 택배 대란이 일어났는데 어딘가 한 군데에서는 판다.
물론 없으면 구입하는 게 맞는데 그냥 반 이상 버려야 된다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이즈가 다르면 판매를 하면 안 되는데 그냥 다 갖다 때려 넣은 거예요. 연휴가 길고 하니까. 그런 곳에서는 진짜 사지도 말고 팔지도 말고. 아, 진짜 기분 나빠서 혼났어요. 너무 기분 나빠가지고. 그냥 딱 봐도 그냥 남아이 통에 이제 사육하다가 이제 연휴가 이제 길어지니까, 아, 이게 다 갖다 팔아야지. 그래서 그냥 통에 있는 걸 다 들이부었나 봐요. 사이즈 감별 하나도 없이. 자, 그리고 지금 더스팅을 해놨죠. 제가 더스팅 통을 이렇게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잠시 뒤에 알려드릴게요. 제가 더스팅 통을 바꾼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이제 더스팅을 해놓고 조금만 지나면 약간 눅눅해질 때가 있다라고 느껴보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어? 분명히 더스팅을 했는데 왜 더스팅이 안 된 것처럼 눅눅하고 그래 보이지? 근데 그거를 제가 얼마 전에 그 동생한테 들었어요. 이 귀뚜라미들이 통에다 놓고 더스팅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무서우니까 분비물을 내보낸다고 하더라고요. 뭐 오줌을 싼다 뭐 이런 건데, 귀뚜라미 농장 주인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. 얘네들이 놀래서 똥오줌을 싸는 거래요. 그 분비물을 내보내는 건데, 아, 그래서 더스팅을 해도 애들이 분비물을 계속 내보내니까 서로 엉켜가지고 이제 눅눅해지는구나. 이제 그걸 알았죠. 지금도 보시면 아까랑 다르게 약간 눅눅해지려고 해요, 슬슬. 그럼 방법은 두 개예요. 기존에 있는 거에서 이렇게 좀 덜어내고 조금씩 조금씩 하던가, 뭐 저 같은 경우는 개체수가 많아서 한 번에 해야지 좀 그래도 덜 귀찮으니까 이 밑에 판이 넓은 거를 산 거예요. 넓은 데다가 하시면 좀 더 덜 눅눅해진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얘네들이 쌓여 있을수록 쉽게 눅눅해지고, 그러니까 이게 밑에가 넓은 거를 쓰시던가 아니면 소량씩 더스팅을 하시던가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. 저 오랜만에 봤는데 반갑네요. 어, 반갑다 친구들. 자, 이거는 뭐 mealworm 줄 때나 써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두 녀석 보낼 거예요. 밴드에서. 이 캐롯은 거의 꽉 찰 것 같고요. 확정이라고 보셔도 됩니다. 이 두 녀석 엄청 이쁘죠? 채도랑 캐롯 둘 다 너무 이쁜 친구들이에요. 오늘부터 내일까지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두 마리 보낼 거니까 이쁜 애기 저렴하게 데려가시고요. 이제 오늘 애기들 밥도 다 주고, 둘 다 그 암편양 온도로 해칭시킨 아이들이에요. 했으니까 저는 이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퇴근이 아니고 본업하러 가야죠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어여여여여여. 예.